우선 본인의 구질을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한국 골프장들은 좀 좁고 오비도 많고 해저드도 많고 또 오르막을 올려쳐야 되는 홀, 내려쳐야 되는 홀, 정말 이 시선 쪽으로 굉장히 어려운 홀들이 많은데, 이제 근데 거리는 또 내고 싶고, 이제 이럴 때에 이제 항상 저는 한쪽을 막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무조건 가운데를 보고 어떻게든 친다. 이거는 뭐 확률을 반밖에 못 쓰는 경우가 생기는데, 내가 어떻게든 나는 우측 스타트는 안 시킬 수 있다, 왼쪽 스타트는 안 시킬 수 있다, 뭐 이런 거라든지, 나는 무조건 어떻게 쳐도 페이드는 자신이 있다, 드로우는 자신이 있다, 뭐 이 둘 중에 하나만 생각하셔서 한쪽을 막고 가시는 거예요. 안전한 쪽에서 위험한 쪽으로 공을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위험한 쪽을 막아 놓고, 이제 그러니까 드로우를 치시는 분들은 많이 휠 거를 좀 많이 걱정을 하시니까 티 오른쪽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시야가 안 좋게 나오기 때문에 왼쪽을 사용하셔야 되고, 나 공은 무조건 나는 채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무조건 페이드가 날 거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하시는 거죠, 이제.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점점 자신의 구질을 만들어 가시고 조금씩 왼쪽을 써 가시면서 이제 내가 본인이 쳤을 때 어떤 구질이 나오는지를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. 뭐 꼭 내가 드로우를 쳐야겠다가 아니고 페이드를 쳐야겠다가 아니고, 아, 내가 이거를 좀 바꿔서 거리를 내보려고 헤드를 안 멈추고 해봤더니 좀 그래도 뭐 한두 개가 아니고 연습장이면 연습장, 코스 나가서면 뭐 몇 라운드 정도 했더니, 아, 나는 이제는 구질이 이런 구질이 나오는 거야, 내가 그냥 쳤을 때. 이제 이거를 빨리 파악하시면서 가는 게 훨씬 더 이제 페어웨이를 좀 높게, 그러니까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